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특검 사건의 첫 공판이 열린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이 오는 26일 법정에서 진행될 윤 전 대통령 사건의 공판을 생중계하기로 결정했다. 이 같은 결정은 특검팀의 요청에 따라 이루어진 것으로 국민적 관심을 받는 사건의 정보를 널리 공개하기 위해서다. 지법 형사합의 35부는 내란 특검법에 따라 법정에서의 영상 촬영과 중계를 허가했다고 밝혔다. 재판 시작 시간은 오전 10시 15분으로 공판이 종료될 때까지 중계된다. 그러나 같은 날 예정된 보석 신문은 중계되지 않는다. 이에 대한 이유는 법정에서 별도로 설명될 예정이다. 내란 특검법은 특별검사나 피고인의 요청이 있을 경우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중계를 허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다. 법원은 이번 사건에 대해 대법원 및 헌법재판소의 변론 영상과 유사한 방식으로 비식별 조치를 거쳐 인터넷 등을 통해 공표할 계획임을 밝혔다. 또한 재판부는 언론사들의 법정 촬영을 허가했다. 그러나 촬영은 공판 시작 전까지만 가능하며 법정 내 법단 위에서의 촬영은 금지된다. 2017년 개정된 법정 방청 및 촬영 등에 관한 규칙에 따라 이번 하급심 사례도 촬영 및 중계가 가능하다. 이번 사건은 윤 전 대통령이 특수공무집행방해와 직권남용 등의 혐의로 기소된 것과 관련이 있다. 이전에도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국정농단 사건과 국가정보원 특수활동비 사건, 이명박 전 대통령의 횡령 뇌물 사건 등이 생중계된 바 있다. 법원은 이러한 전례를 고려해 중계 결정을 내린 것으로 보인다.